안녕하세요. 한토공 로빈입니다. 예, 유튜브에서 근 한 또 5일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통해서 최대한 인사드리려고 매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평택 첨단 복합 일반 산단 개발 사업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조금 드릴까 하는데, 위치는 지금 여기 평택 지제역 보시면은 지금 여기 지금 평택 삼성 있고 고덕신도시 있고 지금 여기 위치입니다. 여기 요 위치고, 그리고 제가 사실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한 2, 3일 전에는 요거 지금 월곶 판교선 지금 실시계획 승인 관련해 가지고 나온 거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른 일을 하느라고 이제 지나가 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통과하기로 하고, 예, 요 평택 첨단 복합 일반 산업단지 이제 환경영향평가 관련된 내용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결정 공개 사항이 이제 5월 24일 이제 어제로 되어 있고, 면적이 46만 제곱미터, 그리고 지금 환경영향평가 결정 내용이 이제 붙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목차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지역 범위 이제 나와 있거든요. 지금 사업 배경 이제 목적은 지금 삼성전자, 이게 한 3년 전, 3, 4년 전부터 알고 이쪽 지역을 알고 계신 분 들으셨겠지만은 원래는 이제 방축리 쪽에 이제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방축리 요쪽에 그 삼성이 이제 줄기차게 요구를 하고 해가지고 이 지역에서는 여기에 이제 들어간다 소문이 돌았거든요, 부동산에서는. 근데 결정이 난 것은 바로 지금 요 밑에 쪽이다. 밑에 쪽 이제 발표가 났죠. 그래서 지금 인허가 이제 간소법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요거 관련해서도 당연히 이제 제 블로그에 평택 첨단 이제 복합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평택 첨단만 쳐도 이게 나옵니다. 예. 여기 지금 관련된 소식이 2021년 3월 16일 날 나온 거. 예, 이때 지정이 이제 됐죠. 요 지정된 거. 이게 지정일 때 이제 지정이 됐다. 예정지 이렇게 공고 이게 나온 게 있고, 그 다음 이제 개발 행위 제한 지역으로 지정한다. 여기 이제 개발하지 마라. 여기 이제 첨단산업단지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개발 행위를 하지 못한다 라는 이제 열람 공고 관련된 것도 지금 예, 여기 지금 6월 달에 나온 게 작년이죠. 2021년. 그래서 지금 올해 좀 여기 나왔다. 제가 꾸준히 이제 평택이든 뭐 지역별 고시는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개발 소식을 제일 빨리 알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 지금 목차가 있고, 기간이 2022년부터 2025년 까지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토지 이용이 어떻게 이제 업종 배치를 할 것인지 지금 사업지구가 지금 이렇게 붙어서 이제 나와 있고, 이제 추후에 이제 여기는 이제 지제역세권이 이제 개발될 예정이고요. 예, 환지 개발. 이거 관련해서도 이제 궁금하신 분은 이제 제 블로그에 제가 이건 많이 올려놨죠. 지제역세권 용역 관련해서 환지 관련해서도 올려놨고, 예, 경기도에서 굵직굵직한 이제 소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 보고 이제 설명을 드리고 땅값 움직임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사실 일반 분들이 여러 지역을 사실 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실 때 여기 지금 카테고리에 나와 있는 것만 이제 하나씩 찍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골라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골라서 하나하나 이게 넘겨서 이 평택의 화성에 이런 소식이 있었구나 보시면 되고, 이제 직접적인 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여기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다 연도별로 해가지고 다 나옵니다. 지제역세권 관련해서도 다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평택 첨단의 복합 일반 산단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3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개발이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제가 여기 땅 갖고 계신 분들이랑 제가 이제 통화를 전에 한 적이 있다고, 이런 소식이 있으면 꼭 지주분들이 연락이 와요. <laughs> 예. 그럼 요거 이제 보상 어떻게 받아야 되냐 또 시작해가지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질문하신 분도 있고, 이제 직접 만나가지고 이제 저한테 더 도움을 청하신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관련해서는 크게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앞으로 이제 토지 투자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발표가 나면은 물론 착공하기 전이 이제 괜찮은 투자 타이밍이라고 말씀은 드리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개발 이슈가 뭐가 더 있을까 이런 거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땅값으로 보면은 바로 이 인근 땅들이 또 이제 앞으로 좀 더 많이 올라갈 지역이다. 여기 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보상이 나가면은 또 보상금이 풀리겠죠? 그럼 보상금 받으신 분이 또 땅을 인근에 또 찾겠죠. 예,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또 땅값이 올라가겠죠. 예, 이런 효과를 갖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시의 팽창이라고 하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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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돼 가지고 개발이 된다는 거. 예, 그런 거는 이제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신 부분이고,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 블로그에 제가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확인해 가지고 화성평택에서 눌러서 이제 확인해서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 제가 뭐 PDF 파일을 다 올려놨기 때문에 요 관련해서 읽어보시고 이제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이제 그 한토공을 검색하셔가지고 저한테 문의를 이제 주시면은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평택도 참 관심이 많이 있는 지역이고, 특히나 이제 요즘 뭐 몇 년 전부터 계속 보고 있는 지역이 또 시흥이지 않습니까? 시흥이나 이제 판교 인근이나 거기도 이제 꾸준히 계속 보고 이제 괜찮은 토지가 있나, 뭐 새로 도로 나온 쪽은 어딘가 계속 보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참 여기 월곶 판교선도 정말 주의 깊게 제가 보고 있는 지역입니다. 예. 우선 여기서 간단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여기 이제 블로그 고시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내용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이제 직접 찾아보시고, 예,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